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외에 계신 동포 여러분도 안녕하십니까? 구월 십칠일 일요일에 엠비엔 뉴스와이드 이 부, 저는 이상훈입니다. 오늘도 특별한 손님을 모시고 집중 대담부터 출발합니다.
그러니까 피냄새 좋다면서 막 더 때리자면서 그런 거예요. 피 튀기면 그거 더럽게 왜 피 튀기냐면서 또 때리고, 이게 또 어차피 살인미수인 거 더 때리면 안 되냐면서 맞은 것도 기억 못하게 때리자면서 그러면서 때리는 거예요. 눈물에서도 피눈물 같은 게 나오는 거예요.
지금 다른 생각은 다 안 나요. 그냥 애 빨리 나와서 걔네들 구속되기만 하는 거죠.
처벌 좀 심하게 받았으면 좋겠어요. 두려워요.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고.
앞으로 이런 일 없도록 진짜 조심하고.
그리고
아, 나 이렇게 할 거야. 근데 이 새끼가 치면 이 새끼 된다. 지금까지 너한테 했던 잘못들 다 반성하고.
뭐? 니 지금 몇 번 잘못했어? 안 그러겠다고 해놓고 몇 번 잘못했냐고. 카메라 쳐다보고 얘기해. 얘기하라고. 오, 사. 너 진짜 뒤질래?
자, 무섭습니다. 화면에서 보셨다시피 폭력 범죄가 곳곳에서 벌어졌습니다. 가정폭력, 데이트폭력, 뭐 이를 넘어서 요즘은 십 대들의 잔혹한 폭행까지 벌어졌습니다. 이런 폭력범죄 처벌, 각별한 관심을 쏟고 계시는 분이 있는데요. 바로 더불어민주당의 표창원 의원 지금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오늘 저와 함께 대담을 진행해 주실 네 분 패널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표창원 의원님 어렵게 모셨는데요. 제가 첫 질문을 좀 드리는데 먼저 화면부터 좀 틀어봤습니다. 참 무섭습니다, 봐도.
네.
자, 근데 그동안 이 표창원께서 보시면은 폭력범죄 처벌에 관한 법안을 다수 발의하셨어요.
네.
그래서 보면은 제가 좀 찾아봤는데 뭐 가정폭력도 있고 데이트폭력 그리고 동물학대도 뭐 관련 법안 내셨는데 이번에 청소년 폭력과 관련된 이제 법안을 준비 중이신 걸로 알고 계신데 특별히 이런 폭력범죄 처벌에 관심을 주신 이유가 좀 있으시다면?
네. 네. 크게 두 가지입니다.
네.
하나는 피해자 입장에 제가 주로 오래 서왔고요.
피해자 입장.
네, 삼십 년 동안 범죄 문제를 다루면서 그래서 피해자를 위한 정의를 구현하겠다는 것이 제 삶의 목표 중에 하나고요.
네. 아. 어.
또 다른 하나는 이 폭력범죄 중에도 그냥 일반 폭력이 아니라 권력적 폭력범죄에 있어서만큼은 저는 엄벌.
예. 아, 권력적 폭력범죄.
네. 이 권력적 폭력이 뭐냐면 서로 대등한 위치에서 다툼 생기고 싸우면 폭력이라 하더라도 저는 뭐 둘이 합의한다든지 어, 처벌을 원치 않으면 처벌하지 않아도 된다고 봐요.
아. 소위 그거는 경찰용어로 쌍피라고 하나요?
네, 그렇죠. 그런데 하지만 쌍피를 하더라도 피해자 가해자에게 반항하다가 생긴 것까지 쌍피를 해서는 안 됩니다.
예, 예. 어.
권력적 폭력은 뭐냐면 가해자가 피해자를 지배 통제하는 상황에서 자신이 어떻게든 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힘을 발휘하고 활용을 해서 피해자에게 폭력을 휘두르는 걸 말하거든요.
예, 예. 어, 예, 예. 예.
피해자는 이러한 폭력을 당할 때 신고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요.
어,
피해가 또 상습화되고요. 이로 인해서 상처가 커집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범죄는 반드시 중형을 내려야 하고 피해자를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가해자에 대한 엄벌을 해야 된다는 것이 제 주장입니다.
예. 음. 지금 저 소년법 개정안을 준비 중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그렇다면 어떤 내용을 담게 됩니까?
네. 우선 이 사건 한번 보시면요.
예.
어, 부산 사건의 가해자들이 소년법상의 어, 검사 선도 조건부 기소 유예 처분을 이미 받았습니다.
예, 예.
유사한 폭력 행위를 저질렀는데도 불구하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소년법상의 보호관찰 대상자였습니다.
음.
어, 그렇지만은 전혀 형사처벌을 받지 않고 있다 보니까 피해자 입장에서는 이 사건의 피해자뿐만 아니라 다른 피해자들도 있거든요.
예. 예.
너무 무섭고 자신들한테는 악마 같은 어, 가해자고 잔혹한 그 폭력 범죄자인데 우리 소년법 체계에서는 이 사람을 데려갔다가 가해자를 데려갔다가 곧 다시 주변으로 돌아오게 만든단 말이죠.
어. 예.
그리고 또 이번 부산 사건은 유월 이십구일 날 최초 폭행에 대해서 보복 폭행이었어요.
음. 그렇죠.
왜 신고했느냐라는.
그래서 더 잔혹하다고 지금 그랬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하나하나 다 보자는 거죠. 소년법에 뭐가 문제가 있냐.
어.
첫째, 검사의 선도 조건부 기소유예는 저는 독소 조항이라고 봅니다.
어.
검사가 전문가인 그 가정법원 소년부 혹은 지방법원 소년부의 전담 판사에게 보내지도 않고 법원에서의 심리를 거치지도 않고 검사 스스로가 어, 내가 정하는 이 조건 받아들이면 봐줄게 라는 형태로 아무런 처분 없이 그렇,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사실상 검사가 판결을 내리는 효과가 돼버렸어요.
그리고 그 대부분의 그 법 내용에 보면 그 선도 조건에 있어서도 어떤 특정한 요건들이 없어요.
예, 예.
그냥 지역 내에 있는 상담소 같은 데 가서 상담 받으면 된다고 하고요.
어. 예.
이번에 그 부산 사건 가해자들도 오늘 기사가 나왔지만 그들에 대한 보호관찰 기록이 착하다, 말 잘 듣는다, 형식적이고 똑같았다는 거예요.
예, 예. 아, 예, 예.
아무런 실효성이 없는 것이 현재 그런 부분이고요. 또 두 번째로는 이 소년법상의 그 대상자들은 형사처벌을 받는 대신에 보호처분을 받도록 하거든요.
예. 예, 예.
일 호부터 십 호까지의 처분인데 소년원에 보내는 팔, 구십 호를 제외하고는 거의 실효성이 없습니다.
예. 어.
보호관찰관의 숫자도 부족해서 한 명당 백삼십 명을 평균 담당하고 있고요.
예.
이런 상태다 보니까 사실 그동안 우리 어른들이나 국가와 정부가 소년범죄, 청소년 폭력은 무관심하고 방치해놨습니다.
예. 음.
그리고 아이들이 아직 어리니까라는 인식 속에서 그 사이에 피해자들은 계속 보복과 어, 피해의 두려움 속에 떨고 있었던 거죠.
예, 예. 그럼 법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조치를 하라는 걸 규정이 들어가는 게 되나요? 지금 이런 문제점에 대해서.
그래서 지금 제가 십일월 달에 종합적인 대책을 내놓겠다고 약속을 드렸고요.
예. 예.
어, 처음에 이 학교폭력의 출발은 가정에서 시작합니다.
예.
아동학대의 피해자들입니다.
예, 예.
대개 가해자들이.
예, 예.
아동학대에 대한 미온적인 대응, 이 부분을 아동학대 방지법에서 어, 고칠 예정이고요.
예. 아, 그러니까 근원점에 대한 부분을 좀 하겠다는 말씀이시고.
구체적으로. 근원점부터. 네. 그다음에 가정에서 문제가 생긴 친구들이 학교에 와서 학교 폭력을 대개 저지릅니다.
학교폭력대책법 역시 학폭위라는 현재 실효성이 거의 상실된 기구, 기구에 의해서 한쪽으로는 경미하고 미온적인, 다른 한쪽으로는 학교 밖으로 배제하는 이러한 처분이 내려집니다.
예, 예. 예. 음. 예, 예.
이 부분도 손질을 해야 되고요.
음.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학교 폭력 밖으로 나온 아이들이 소년법 체계로 들어옵니다. 그럼 소년법 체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검사가 마음대로 한다든지 또는 법원에서 할 수 있는 처분에 실질적인 방안이 별로 없다든지, 그 다음에 이 청소년 범죄 네 단계인데요.
예. 예, 예. 예, 예, 예. 어. 예, 예. 예.
어, 일탈, 경미 형사범죄, 그 심각한 범죄, 잔혹하고 흉포한 범죄, 이 네 단계 중에서 잔혹 흉포한 범죄는 우선 형사처벌을 할 수 있도록 그런 개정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어. 그렇다면은 그 잔혹한 범죄에서 소위 말해서 촉법 소년 나이를 좀 낮춘다는 부분에서 찬성하신 건가요, 그러면?
네. 제가 이제 동의하고 공동 발의에 참여는 했습니다. 일단 그 연령의 문제인데요.
어. 예.
현재 형사 미성년자 연령이 만 십사 세 미만이거든요.
예, 예.
그런데 이번 부산 사건 같은 경우는 같은 공범들 중에 만 십사 세 이상이 된 친구가 있었고 그 아래에 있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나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 같은 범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에서 서로 형사처벌을 받고 안 받고 나누어지거든요.
예, 예.
그러면 이 연령이 적절한가에 대한 문의를 해봐야 되겠죠.
음. 예.
영국은 만 십 세입니다. 형사 미성년자 연령이.
아, 굉장히 낮군요, 거기 영국은요.
스코틀랜드는, 네, 스코틀랜드는 팔 세고요.
아, 팔 세.
예, 미국은 아예 없는 주도 있고 칠 세, 팔 세, 십사 세까지 높아갑니다.
예, 예. 예, 예.
다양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보자면 우리나라는 적어도 중학교에 들어가는 연령부터는 스스로가 어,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책임을 질 수 있다라는 그러한 구분을 해야 되지 않느냐.
음.
그래서 만 십삼 세, 십이 세 요 사이에서 사실, 어, 중학교 입학 최저 연령이 좀 결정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보다는 좀 낮출 필요가 있다는 데서는 공감을 하고 계신 거네요.
네.
제가 요 질문을 하나만 하고 이제 패널 분들께 질문할 기회를 좀 드릴 텐데, 음, 사실은 십 대 소년들의 범죄가 이거는 글쎄요, 성인들도 저렇게까지 잔혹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어, 지금 의원이시기 전에 사실 범죄 심리 전문가십니다.
네.
이런 십 대들은 어떤 심리 상태에서 저런 일을 자행을 하는 걸까요?
우선 나이를 배제한 상태에서의 심리가 있고요.
예.
청소년기 심리 두 가지가 합쳐져 있다고 보여집니다.
예.
어, 우선 그 나이를 배제한 상태에서는 가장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 것이 최근에 우리가 목격했던 군대 내에서 그 후임병에게 뭐 인간이 말로 정말 할, 할 수도 없는 가혹한 행위들, 그 심지어 인간의 변을 먹도록 하기도 하고요.
예. 예, 예. 예, 예.
어, 죽을 지경에 이를 때까지 구타를 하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과 똑같다고 보면 돼요.
예. 어.
자신들이 지배 통제하에 있는 대상을 어, 자신과 같은 인격체를 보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스스로들에게 있는 열등감이나 자존감 상실의 문제를 투사시켜서 이 피해자에게 쏟아붓는 거죠.
음. 음.
그리고 그 피해자를 자기 마음대로 어, 조종하고 통제하고 굴종하게 만들므로써 우월감을 느끼고 잃어, 잃어버린 자존감 회복의 느낌을 받는 거죠.
음. 아까 말씀하신 권력관계에서 벌어진 폭행이다.
그렇죠. 권력적인 폭력입니다.
예.
그런데 여기에 덧붙여서 아직 청소년기에는 자신들이 하는 행위의 심각성이 어느 정도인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못합니다.
아.
피해자가 어떤 것을 느끼는지도 정확하게 느끼지 못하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단계까지 오기 전에 우리 교육이나 사회가 전혀 어, 이 가해 청소년들에 대해서 그 부분을 알도록 도와주지 못했다라는 측면이 있는 거죠.
음.
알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 정도 했고요. 자, 자, 김성수 문화평론가부터 질문 좀 해주시죠.
예, 제가 알고 있는 통계 자료에 의하면 어, 대검 자료인데 실질적으로 청소년의 흉포 범죄들은 지금까지 계속 줄어왔다고 그 통계가 있고요. 그리고 어, 많은 분들은 미디어에 의한 착시 현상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음,
이런 상황 속에서 그 처벌만을 강화하는 그런, 특히나 유엔에서 권고하고 있기는 십이 세는 최하 기준이고 오히려 계속 올려서 처벌하라고 하고 있고요. 룩셈부르크라든가 또 스웨덴이라든가 이런 나라에서는 룩셈부르크는 십팔 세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나라들을 모델로 삼아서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던 보완해야 될 부분, 그러니까 아이들을 보호 관찰하는데 한 명에 백오십 명 붙인다는 이런 부분들을 개선을 하는 것으로 바꿔나가야지, 어, 세, 실제로는 사회에 다시 돌아올 수 있게끔 해주는 방법을 더 모색해야 되는 거 아닌지 이런 부분을 여쭙고 싶고요.
예.
그리고 오히려 지금 필요한 거는 말씀하셨던 대로 아동학대 금지법이라든가 차별금지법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아이들에게 올바른 기준들을 갖다 제시해주는 법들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지 이런 생각을 여쭤보고 싶거든요.
어, 동감하죠. 동의하면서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coughs> 형사처벌을 배제하자라는 것은 반대하고요. 어, 조금 어떻게 들으실지 모르겠지만 북핵과 연계시키자면 북한도 그럴 만한 사정이 있다.
음,
그들도 살기 위해서다. 생존이다.
예, 예.
그러므로 아무런 제재하지 말자. 저는 거의 반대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우리도 전술핵 가지고 핵 개발하자. 그건 반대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보신다면 우선 청소년 범죄자들의 그런 뭐 통계적인 부분은 예외로 하고요. 어, 그들의 그러한 사정이 있고 아직 성장 단계이고 당연히 살펴봐야죠. 하지만 그 결과적으로 드러났을 때 피해자에게 죽음에 이를 정도의 공포를 느끼게 하는 범죄까지도 포섭을 시켜서 무조건 봐주자. 그건 대책이 아니라고 보고요. 이번 부산 사건도 그렇게 나타났죠. 그래서 우선 그런 그 청소년 보호를 위한 지원책을 마련하기 위해서도 그렇고요. 그 이런 지원책이 실제로 실효성을 발휘하게 하기 위해서도 한쪽에는 강한 제재와 형사처벌의 가능성이 존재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가능성을 만드는 것이 무조건 청소년 범죄자들을 계속 형사처벌하자는 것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함께 가야 한다라는 것으로 답변을 하겠습니다.
음,
두 가지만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예, 예.
<clears throat> 지금 소년법에 있는 이제 검사의 조건부 기소유예에 관해서 지금 실제 현황은 뭐 독서중하다 이렇게 얘기를 말씀하셨는데, 저는 뭐 참고로 구십 년대까지 검사를 했던 사람이고요.
네네.
이제 이 법조문에 들어가기 전에도 실제로는 선도조건부 기소유예를 많이 했거든요. 근데 예, 예, 그 당시에 저희가 했을 때 보면 어떤 범죄를 저지른 아이를 일단 구속을 해서 만약에 네가 이 내가 정해주는 선도위원과 지속적으로 만나 그분의 지도에 따르면 이건 없던 일로 해주고, 만약에 말을 안 들으면 다시 잡아놔서 처벌할 거다.
법에는 없었지만, 그렇죠? 예, 현실적으로. 예.
그렇게 했더니 상당히 효과가 있었어요. 실제로 말을 안 듣는 애들을 재판에 돌렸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형식적으로 되는 수가 있겠죠. 아무런 조건도. 그렇게 되면 이건 아무 의미가 없는 건데, 그런 이 소년법 이 조건부 기소유예를 좀 더 입법적으로 보완해서 제대로 실효성이 있도록 하게 되면 이것이 가치가 있는지 그걸 한번 여쭤보고 싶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형사 미성년자를 십사 세에서 십이 세로 내리는 것은 이제 형, 우리 형사법 체계에 책임의 연령을 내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거든요.
예.
그래서 물론 요즘 건강, 그 영양도 좋고 하니까 아이들이 예전보다 큰 거는 맞는데 이게 나라마다 이게 문화적인 거에 따라 다 다르거든요. 우리나라의 열네 살과 또 남미의 열네 살, 서구의 열네 살 다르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회 전체적으로 열두 살부터 열네 살 이 사이에 관한 아이들의 정신적인 정서적인 성장이 어떤지 거기에 대한 어떤 통계조사나 연구가 좀 선행되어야 될 걸로 보이는데 혹시 그런 것이 되어 있는지 그거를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잠깐만. 지금 말씀하시다니까 어려운 법률 용어가 나오니까 뭐 조건부 기소유예 이런 게 나왔어요. 이게 쉽게 얘기하면 잡아들였는데 애가 반성하는 걸 갖고 좀 개선의 여지가 있으면 그냥 풀어준다. 이런 말이죠. 쉽게 얘기하면.
아니, 그건 아니고요.
아닙니까?
예, 가서 선도위원의 말씀을 잘 듣고 계속해서 착하게 하면 용서해 주는 것이다.
예. 예. 얘가 착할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그러면은, 아, 예, 예.
그건 선도위원을 통해 계속 듣습니다. 검사가 전화해서 얘가 어떻게 돌아가냐 그 얘기를 듣고 맞춤형으로 정해줬으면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할 때 그렇게 했습니다.
자, 시청자분께도 그 얘기를 참고하시고 지금부터 답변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일단 요즘 상황부터 말씀드리면 그래서 제가, 제가 한번 조사를 해봤더니 지난해 이만 오천 건 정도의 청소년 범죄자에 대한 선도조건부 기소유예, 어, 그 중에서도 재범자들만 이만 오천 건인데요.
예, 예.
그 전 처분을 봤어요. 그랬더니 만 천 건 정도, 약 삼십오 점 삼 퍼센트 정도가 똑같은 선도조건부 기소유예를 받았다가 또다시 선도조건부 기소유예에 해당되는 형사범죄를 저지른 겁니다.
어.
지금 현재 그런 실효성이 떨어졌다는 것이고요.
그럼 선도 조건이 충족이 안 된 거네요.
안 되고 관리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정태훈 변호사님이 말씀하신 과거에 그나마 검사들이 어, 열의를 가지고 청소년 범죄자 한 명 한 명에게 본인이 직접 과연 그 조건을 이, 이행하는지도 살펴보기도 하고 그 조건이 이행하지 않으면 기소유예라는 것이 기소를 미루는 것이지 안 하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러면 조건을 충족하지 않으면 바로 기소하면 되는 것이거든요.
음.
이제 그런 기소권을 가지고 청소년 범죄자들을 자기 지역 내에 있는 친구들을 이렇게 관리하셨던 전통적이고 좀 인, 인지상정적인 통제가 있었다면 지금은 그런 것들이 통할 수 있는 검찰 여건이 아니지 않습니까? 잘 아시지 않습니까? 너무 사건도 많고요. 기소유예 처분을 내려버리면 끝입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그것을 강한 처분, 유예된 처분을 보지 않고 용서받고 면제받았다고 보고 똑같은 범죄를 또 저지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연령 부분에 있어서 아주 좋은 말씀이십니다. 이것은 사실 우리가 발달 심리학 또는 이제 발달, 발달 생리학 또 교육학 이 부분에서 답을 내주셔야 하는 것인데, 어, 이 부분도 어떤 결론은 없죠. 각자의 그 시각과 어, 접근에 따라서 당연히 과거에 비해서 훨씬 발달 속도가 빠르다, 성장 속도가 빠르다, 그리고 인터넷 등에 의해서 정보에 대한 획득력이 빨라졌다라는 것까지는 다 아는데 정확하게 객관적으로 십이 세와 십사 세 차이에 무슨 어떠한 구분을 바꿔야 할지에 대해서는 학술적으로 내놓고 있지는 못하십니다.
그렇죠. 왜 십이 세냐 십사 세냐는 딱히 뭐 기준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네. 네, 예, 이건 법조계와 법학계의 영역이라서 이번에도 저희가 뭐 이것이 정답이라 내놓은 것은 아니고요. 워낙 현상 문제가 심각하다 보니까 어, 국제적인 기-, 기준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칠 세부터 십육 세까지 상당히 다양하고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그럼 십사 세를 대한민국의 상황과 문화 여건 속에서 정했느냐? 아니지, 아닌 것 잘 아시지 않습니까? 독일법을 계수한 일본을 받아들여서 그냥 우리가 그 받아들인 것이고요. 그러한 일본, 우리가 받아들인 일본 법계는 이미 십이 세로 하향시켰습니다. 이천칠 년에.
음.
그래서 그러한 국제법적인 변화도 있다는 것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요거 하나만 좀 추가로 하고 다른 분들께 질문 드릴게요. 지금 강력범죄에 대해서는 십구 세가 넘어야지만 성인 대우를 하지 않습니까?
네, 네,
처벌을. 근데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낮춰야 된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그 부분은 어떻게 좀 보고 계세요?
네. 그분도 역시 뭐 같은 그 접근인데요.
예, 예.
문제는 국제아동인권권리협약에 십팔 세라는 것은 정해져 있습니다.
예, 예.
이것은 뭐 문화나 지역적 차이를 넘어서 그래서 이 십팔 세라는 것 자체를 조정하는 것은 조금 문제가 있고요.
음. 예, 예. 예. 예.
다만 그 십팔 세 연령에 해당되는 보호 대상 청소년 중에서 그들이 저지른 범죄 성격에 따라 그 보호 특칙을 완화시키거나 유예하거나 또는 어, 넘어서야 할 대상들이 있습니다.
예. 어.
국가별 고러한 차이들은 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특칙들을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이냐가 뭐 특정 강력범죄 처벌에 관한 법률이라든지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법률이라든지 이런 법률에서 그 의유를 하고 있는 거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김남국, 자, 예.
바로 이게 그 부분 제가 질, 질문하려고 그랬는데
네.
예, 예.
이왕 나왔으니까 저는 이게 그 의원님이 뭐 피해자 입장에서 봐야 된다.
추가로 하시죠.
또는 이게 권력 폭력을 엄벌해야 된다. 이런 건 상당히 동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하나 조금 전에 요 문제인데 아까 조금 전에 말한 것처럼 이게 유엔 아동 권리 협약에 보면 십팔 세 미만에게 사형이나 그다음에 무기징역은 못하게 돼 있어요.
아니요. 가석방이, 가석방을 할 수 없는 종신형을 못하도록 돼 있죠.
형이, 예. 그렇죠.
예, 무기징역이 아닙니다.
가석방 할 수 없는 종신형.
예.
그게 저희는 종신형이니까 이제 무기징역 보는데 저는 이게 제가 알기로 이게 미국은 이 협약을 동의 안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미국은 십팔 세 미만도 이게 사형시킨 예도 있습니다.
음.
근데 제가 보기에 그러나 형량은 좀 재량이 있다 봐요. 지금 이게 십팔 세 미만은 무조건 이게 십오 년으로 보고 그다음에 특정 강력범죄는 이십 년이 돼 있잖아요. 근데 이번 인천 초등학교 학생 살인 보면 이게 가석방이 또 삼분의 일 돼버리면 그 이게 몇 년 살고 나오게 되는, 그럼 이게 피해자 입장에서는 큰 문제고, 따라서 이게 제가 보기에 무기징역 사형은 못하더라도 형량을 이게 좀 조정할 필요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그, 그 부분이 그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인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일반 형법상의 그, 어, 가석방 요건은 삼분의 일입니다. 그런데 소년법상은 무기징역형을 선고받았을 경우에 오 년만 복역하면 가석방이 시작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런 차이가 있다는 걸 먼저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국제아동권리협약 가입국이고요. 그, 그리고 십팔 세 어, 이하 청소년에 대한 사형이나 가석방의 가능성이 없는 종신형을 하지 못하도록 규율하고 있습니다. 근데 무기징역이라는 것은 말씀드린 것처럼 오 년 복역 이후부터는 가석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요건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인천 초등학생 피살 사건의 경우에 주범이 만 십팔 세 이하 십칠 세, 만 십칠 세고요.
예, 예.
종범, 공범은 오히려 십구 세입니다.
예.
그래서 요 나이 차이 때문에 어, 공범은 무기징역 구형을 받았는데 주범은 오히려 이십 년형을 어, 구형받았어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피해자 부모님 입장에서 이해를 못 하시는 거고 일반 국민의 법감정도 이해를 못 하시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일단 우리가 그 접근이 저는 사형이라는 사실상 우리가 집행하지 않고 있는 부분에 대한 문제를 선결해야
예, 예.
음.
하고요. 근데 무기징역의 성격에 대한 것들을 또 우리는 다시 한번 어, 선결을 해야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어, 이 사건에 대한 그 청소년 특칙 적용을 어떻게 할 것이냐의 문제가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특정 강력범죄 처벌에 관한 법률 제사 조의 개정에서 이십 년이 아닌 이십오 년을 하자, 혹은 삼십 년으로 하자, 대안들은 많습니다.
음.
근데 그 정답이 무엇입니까? 그 숫자의 정답을 찾, 찾을 수 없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일단 저는 그 배제하자. 그리고 판사에게, 사법부의 그러한 판단의 개개 사건에 관한 판단을 어, 권리를 이양하자. 이러한 이제 주장을 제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김남국 변호사가 아침부터 주, 질문을 참 많이 준비했는데 마지막 기회가 됐네요.
제가 질문을 하려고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났는데 <laughs> 앞서, 앞서 변호사님께서 먼저 많은 질문을 하셔가지고 예.
질문하세요. 자, 질문하시는, 예. 음, 질문하는 동안 표창원 의원께서는 물 좀 드세요.
아, 예.
말씀 좀 많이 하셨는데.
<laughs> 고맙습니다. 예.
네, 저는 그 이 문제의 진단부터가 조금 잘못되지 않았나라는 그런 질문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어, 저희가 이제 그 이런 어떤 흉포화된 어떤 범죄에 대해서 처벌을 해야 된다라는 쪽으로 여론이 들고 있는데 객관적인 어떤 데이터나 자료를 보게 되면 이천십일 년도에 소년의 어떤 흉악 폭력 범죄 현황을 보게 되면 사천사십구 건이었다가 이천십오 년도에는 이천칠백십삼 건으로 오히려 한 삼십 퍼센트가량이 줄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완전히 그 자체 흉악 범죄 자체도 굉장히 줄었다는 거죠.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런 어떤 예외적인 어떤 흉포화된 어떤 범죄를 처벌의 어떤 기준으로 잡아가지고 소년법이라든가 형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개정해야 되는 어떤 필요성을 우리가 보아야 되는 것인지 그런 어떤 의문점이 근본적으로 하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앞서 이제 변호사님이나 의원님께서 말씀하시고 답변을 하실 때 형사 미성년의 어떤 책임과 관련해서 양육이라든지 어떤 발육이라든지 얼마나 성숙했는지와 관련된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저는 그거보다는 오히려 우리 사회가 이 아동들을 뭐 형사 미성년으로 볼 때 십사 세 미만을 어떤 식으로 봐, 봐야 되는가라는 어떤 사회적인 어떤 접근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부분과 관련해서 십사 세 미만을 처벌로 보아야 될 것인지 아니면 오히려 우리 사회가 미성숙하니까 좀 더 교육의 관점에서 보호하고 양육하고 교육하는 그 대상으로 봐야 되는 그 관점의 문제인 것이지 십사 세가 뭐 이걸 아느냐 뭐냐 사리 분별이 있느냐 문제 없느냐 이런 문제로 볼 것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이 부분을 뭐 처벌의 관점으로 볼 것이 아니라 교육의 실패로 봐서 오히려 그런 어떤 부분을 좀 보호하는 어떤 그런 부분을 조금 더 강화해야 되는 것이 아닌지 그런 좀 생각이 듭니다.
좋은 말씀이시고요. 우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통계상의 부분 제가 변론으로 말씀드린다고 했지 않습니까? 통계라는 것에 대해서는 산정 방식에서 상당한 그 논쟁이 있고요. 두 번째는 어, 줄어들고 있다 하더라도 강력 흉악범죄 피해자에게는 자, 자신이 접한 범죄가 가장 심하고 중요한 것이지 전체적으로 몇 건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추진하고 있는 법 개정의 방향은 우선 아동학대부터 교육 그리고 소년사법 실패 전반을 보자는 것입니다. 가장 제가 조금 두, 어, 좋아하는 것이 뭐냐면 무관심입니다. 사랑의 반대말은 무관심이에요. 그런데 이제까지 그런 청소년 범죄 폭력 문제 피해자들이 겪은 고통에 대해서 개선해야 할 노력들을 하지도 않았으면서 이제 와서 그러면 아주 그 몇 개 케이스 전혀 처벌받지 못하고 있어서 피해자 보호받지 못한 사례에서 처벌 문제를 지금 이야기를 하고 그 처벌만이 아니라 처벌만 얘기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소년법의 개정과 학교폭력대책법 관련 모든 법들의 개정 함께 해나가자고 하는 이 노력들에 대해서 어, 처벌만을 딱 꼬집어서 전혀 그러한 처벌은 옳지 않다. 그러니 아무것도 하지 말자. 무관심으로 다시 가자. 이건 전 반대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런 관심이 불러일으켜졌으니만큼 편을 나뉘어서 처벌이 능사는 아니냐로 다툴 그런 시간적 여유가 저는 없다고 봐요. 그래서 필요한 그 수가 아무리 소수라 하더라도 정말 죽음의 공포에 이를 수 있는 피해를 겪고 있는 피해자들을 구제할 수 있고 아주 소수일지 몰라도 그들이 소년이라는 그런 연령의 문제가 아니라 그 가혹성과 잔혹성과 폭력성의 문제가 있는 친구들은 반드시 이 문제가 특별 예방이 될 수 있는 교정교화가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방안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volume crime이라고 하죠. 전체적인 일탈과 범죄 부분은 당연히 현재 소년법 체제가 실효성을 발휘할 수 있는 제도적 보완이 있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는 거죠.
음.
알겠습니다.
사실은 어떻게 보면 오히려 우리 사회에서 문제를 논의해야 될 부분은 처벌을 강화해야 될 부분이 아니라 소년법에서 소년 보호, 그 소년 처, 보호 처분을 받는 그 학생들에 대한 어떤 보호 관리가 좀 부족하다라는 부분을 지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같이 가야죠. 같이 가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과거에 이런 문제가 생기면 유사한 논의가 계속 있었어요.
예, 같이 가야 되는데, 네.
그래서 아, 소년들은 교육이 더 중요하고 가정이 중요하지. 그리고 그러면 어떻게 하죠? 장기적 체계적으로 우리 가정들 전체를 어떻게 행복한 가정으로 만듭니까? 그 노력을 해야지만 너무 크고 방대하다 보니 복지 예산도 많이 드니까 그냥 손 놔버려요. 그리고 나서 그럼 처벌에 대한 부분들은 그냥 또 방기하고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가 방치된 배경에는 우리 어른들, 책임 있는 당국자들, 전문가들이 서로 입장만 차이만 얘기하고 논쟁하다 끝났기 때문에 그래요. 이제는 그러지 말자는 거죠. 이제 실질적 노력들을 하고 고쳐나가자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요거 마지막 질문을 요건 하나 좀 드릴게요. 그동안 저 표현님께서 여러 가지 제가 이제 표현한 걸 이렇게 입장 발표하신 걸 좀 찾아보니까 과거에는 이 처벌을 강화하는 것이 과연 범죄 예방 효과가 있겠냐, 오히려 범죄 재범률을 높일 수도 있다, 이런 입장이셨는데 최근에 이런 소년법 강화를 하는 거 보니 입장이 조금 바뀌신 게 아닌가라는 느낌이 좀 드는데.
네. 아니죠. 그건 저는 입장은 늘 똑같고요.
예, 예.
일반적인 엄벌주의는 좀 반대입니다. 늘 그래 왔고요.
음, 예, 예.
어, 하지만 특별한 부분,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계속해서 그 신상공개제도를 주장했습니다. 흉악범죄자.
예.
뭐 많은 인권 차원의 반대들 또 저에 대한 비판, 비난이 있었죠. 그리고 씨씨티비 도입 저는 주장을 했고요.
예, 예.
그다음에 아동 성폭행범에 대해서는 사형보다 더 높은 칠 년 이상을 주장을 했습니다.
음.
왜냐하면 삼 년 이하면 집행유예가 가능하기 때문에 계속 집행유예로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사형이 가장 무거운 범죄인데도 오 년 이상의 유기징역인데 더 높게 하자 그래서 형사법계에서 난리가 났었습니다.
음. 예.
근데 저는 그게 주장했고 관철됐어요. 그런 일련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권력적, 폭력적 범죄, 피해자를 지배, 어, 정복하고 통제하는 자들이 저지르는 잔혹하고 가혹한 범죄는 중형을 내, 어, 내려야 한다는 것이 저는 일관된 그런 주장이고요.
예.
이번에도 마찬가지 맥락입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말씀하신 것 중에 피해자 입장에서 좀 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이 가장 인상적이지 않은가 싶습니다. 자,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의 표창원 의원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